여러분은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가 몇 번째 회사입니까? 현재 직업은 몇 번째 직업입니까? 여러분들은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만족을 하고 있나요? 제 주위에는 한 직장에서 이십 년, 삼십 년 넘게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회사를 그만두고 나와서 새롭게 도전을 해서 자리를 잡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그만두고 자리 못 잡고 이곳 저곳 이업 저업을 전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한 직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은 회사 그만두고 나가가지고 잘된 사람이 어디 있냐라고 스스로 자기들끼리 위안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회사를 그만두고 나와서 성공한 사람들은 쳇바퀴 돌면서 살아가는 예전 직장의 동료들을 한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회사 그만두고 나와서 이 일 저 일 다 실패한 사람들은 예전 직장을 그리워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옳고 그름을 떠나서 각자의 인생은 각자의 선택의 결과예요. 저는 우물안 개구리같이 바깥 세상을 두려워하고 이 회사를 떠나면 죽을 것 같이 그렇게 안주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시시때때로 직업을 바꾸면서 그야말로 뜬구름 잡듯이 혹시나 하고 이곳저곳을 전전하는 사람들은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고 지금 다니는 직장만이 평생 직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충성을 다하면서 안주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제가 충고를 하자면은, 회사가 너를 버리면 너는 고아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요즘 같은 시대에 평생 직장이 어디 있습니까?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근무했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야생으로 나와야 합니다. 현직에 안주하지 말고 새로운 도전을 준비해야 합니다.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새로운 경험도 하고 새로운 공부도 하면서 회사를 그만두고 퇴직 후에 새로운 도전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해야 합니다. 반면에 혹시나 하고 이곳 저곳 이 직장 저 직장을 옮겨 다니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충고를 하자면, 계속 그렇게 살면은 사람도 잃고 신용도 잃게 됩니다. 특히 영업의 세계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계속 옮겨 다니면 사람도 잃고 신용도 잃고 결국은 남는 것은 손가락질밖에 없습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은요, 어제 저녁에 제가 아끼는 후배하고 저녁 식사를 했어요. 회사를 몇 번 옮긴 친구인데 또 이직을 고민하고 있어서 제가 조언을 해줬어요. 여러분도 현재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라면은 제 이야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자기 자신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지금 하는 일에 가슴이 뛰는가? 두 번째, 삼 년 후에 비전을 확신하는가? 세 번째, 경제적으로 만족하는가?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된다라면은 이 일을 계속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현재의 일에서 가슴이 뛴다라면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모든 일에는 기회비용을 치러야 합니다. 다소 잃는 게 있어도 지금 현재 행복할 수 있다라면은 그건 좋은 거예요. 여러분 하는 일이 예술이든 사업이든 남들이 인정하지 않는 직업이라 하더라도 내가 가슴이 뛴다라는 것은 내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즐겨야 해요. 그 속에서 좋은 기회가 찾아올지도 몰라요. 그리고 삼 년 후에 비전을 확신할 수 있다라면 지금 힘들어도 참을 수 있는 거예요. 경제적으로도 참을 수 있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도 참을 수 있는 거예요. 큰 성공을 한 사람들은 이 비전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참고 인내해서 결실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세 번째로 지금 경제적으로 여러분들이 만족을 한다라면은 다른 것이 다소 힘들더라도 참고 이겨내야 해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인 성취가 얼마나 중요해요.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경제적인 성취는 가장 중요한 거예요. 돈도 돈을 벌 수 있는 때가 있는 거예요. 그 때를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일이 힘이 들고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면은 여가 활동을 통해서 취미 활동을 통해서 그것을 대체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이 세 가지 다가 해당 사항이 없다라면은 변화를 추구해야 돼요. 세 가지 다를 충족하지 못하면서 그 자리에 안주하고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한 번뿐인 인생의 직무유기를 하는 거예요. 가슴도 뛰지 않고 비전도 없고 지금 현재 돈도 많이 벌지 못한다라면은 이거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한다 하더라도 더 이상 나빠질 게 없잖아요. 단 이제부터 실패하지 않고 성공하기 위해서 직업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선택하기 전에 충분히 신중해야 돼요. 그리고 선택했다라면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다 걸어야 해요. 어떤 일이든 대충 해서 성공할 수 있다라면 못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오십일 대 사십구로 판단을 내려서 선택을 했다 하더라도 일단 선택을 했다라면 오십일에 백을 다 걸어야 해요. 일단 여러분들이 그 영업 조직 속에서 꼭 필요한 사람, 일을 잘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제 경험에 의하자라면은 한 곳에서 성공하고 나면은 그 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려요. 열심히 성공자의 길을 가다 보면은 그 길 속에서 곁가지로 새로운 길이 열려요. 다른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고 연관된 일 속에서 새로운 사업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런 선택의 기회가 오면은 그때 가서 고민하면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행복한 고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할 일이 없어서 직업을 선택하는 을의 선택이 아니라 내가 저울질을 해서 선택할 수 있는 갑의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 갑의 선택을 고민할 수 있는 사람이 소위 이야기해서 성공한 사람이에요. 이건 제 경험이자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교훈이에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에요. 수많은 선택의 결과가 지금의 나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하든 판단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택 후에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다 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공자의 길을 가면서 을의 선택이 아닌 갑의 선택을 고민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